안녕하세요. 썰닭투입니다. 십일월 사일 수요일, 전국이 맑은 가운데 강한 바람으로 체감온도가 낮아져 더욱 춥겠습니다. 아침 기온이 전날보다 삼 도에서 오 도 낮아지면서 내륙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영하권에 머물겠으니 건강관리에 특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칠 도에서 팔 도, 낮 최고기온은 구 도에서 십오 도로 예보됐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에서 서리가 내리고 내륙을 중심으로 어는 곳이 많겠으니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세 살, 결혼한 지 이제 두 달 된 새댁입니다. 제 친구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친구는 저와 십오 년 지기 단짝 친구예요. 여자들 우정은 깨지기 십상이라지만 저와 친구는 십오 년 내내 단 한 번도 싸운 적 없이 모든 비밀도 다 털어놓고 명절 땐 집에 찾아뵙고 가족들 인사도 드리고 집안 대소사도 가장 먼저 챙겨주고 이 세상 누구보다 내 편이 되어줄 거란 믿음이 확고한 엄청 친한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결혼한다고 해요. 정말 뜯어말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남의 연애사 결혼사는 옆에서 미주알 고주알 하는 거 아니라지만 불구덩이로 들어가는 거 뻔히 보이는데 뜯어말리고 싶습니다. 친구는 사 년 정도 만난 두 살 연상 남친이 있습니다. 친구 남친은 원래 저와 잘 알던 사이인데 어느 날 친구와 오빠와 같이 술자리 마련했다가 둘이 좋다고 사귀게 되었네요. 오빠가 멀끔하게 잘생겼어요. 외모 중시하는 친구가 한눈에 반해서 시작한 연애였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저도 잘하는 오빠와 사귄다니까 전 좋아서 적극 도와줬어요. 그런데 그냥 제가 오빠로 알던 사람과 친구가 남자로 아는 사람은 다르더군요. 오빠는 친구 속을 무던히도 썩였습니다. 여자 문제로요. 연애 초기 한 이 년간 오빠가 바람도 피고 여자 관계도 복잡해서 친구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 보고 제가 친구 뜯어 말렸습니다. 바람기는 어쩔 수 없어. 제발 너 마음 접고 헤어져. 둘이 헤어지고 친구는 울고불고 밤새 괴로워하고 저는 그런 친구를 위로해주면 그 다음날 또 둘이 화해했다며 손잡고 오고 참으로 친구도 저도 방구 같은 하루하루였어요. 그러다가 진짜 마지막에 크게 여자 문제로 뻥하고 터지고 친구가 지긋지긋하다고 다시는 못 만나겠다고 헤어지자 단단히 마음을 잡았습니다. 오빠 와서 싹싹 빌고 전 절대 오빠를 용서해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네, 친구는 또다시 용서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의 진심을 알아준 건지 오빠가 그 후로 다시는 바람을 피지 않았습니다. 여자들 연락처를 싹 다 삭제하고 한 시간 간격으로 친구에게 어디서 무얼 하고 있는지 꼬박꼬박 보고했고 자기 전에 꼬박꼬박 화상통화해서 안심시켜주고 회식이 있는 날은 회식 끝나고 꼭 친구 집 앞에 와서 안아주고 갔습니다. 그렇게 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하니까 친구도 다시 믿더군요.
이제 고생 끝이구나. 둘이 제발 행복해라 했습니다. 올해 저 결혼한다고 분주했습니다. 역시 제 친구가 두 팔 걷어붙이고 도와주더군요. 그리고 제 결혼 준비 도와주면서 친구도 오빠와 결혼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오빠의 집안 사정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속속히 알게 되었습니다. 전 그냥 오빠가 바람기만 잡으면 될 줄 알았어요. 친구가 오빠 얘기를 하길 꺼려해서 잘 지내려니 했는데 친구도 결혼하려고 준비하면서 해주는 얘기를 듣고 전 그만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오빠 빚이 좀 있대요. 바람 필 때 겁없이 긁은 카드빚, 카드 메꾸려고 대출한 빚 한 오천 정도 있답니다. 그리고 오빠 아버지가 별 달고 있답니다. 네, 그 별요.
오빠 어머님이 버시는 돈으로 생활비를 대고 있는데 어머님이 편찮으셔서 아마도 결혼하면 오빠가 버는 돈으로 생활비를 도와드려야 할 것 같아. 아버님은 언제 나오실지 모르고 알고 싶지도 않네.
오빠에게 동생이 있습니다. 두 살 터울 남동생, 그니까 우리와 동갑이죠. 일 급 뇌성마비랍니다. 그 동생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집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답니다. 걸어본 적도 앉아본 적도 없답니다. 삼십삼 년 평생을 방에 누워서 티비가 세상을 통한 유일한 창구로 그렇게 살고 있대요. 어머님이 편찮으시고 노쇠하였으니 오빠가 동생을 끝까지 책임지게 되었대요. 오빠 집에 모아둔 돈 없습니다. 동생이 장애인이니까 정부에서 보조금이 조금 나와요. 그거와 어머님이 버시는 생활비와 오빠 월급으로 빚 갚고 먹고 살기 급급했답니다. 전 해줄 말이 없습니다. 아무리 최악이다 막장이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최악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빠는 평생 결혼 안 하려고 했대요. 세상에 어느 여자 인생을 망칠 일이 있냐면서. 오빠는 제 친구와 사귀면서도 종종
난 결혼 안 할 거야. 널 사랑하지만 나는 이런 상황이니 언제든지 네가 떠나가도 잡지 않을 거야.
라고 바람필 땐 잡아놓고선. 근데 제 친구는 바보인 건지 미련한 건지 오빠를 사랑하기 때문에 다 감수할 수 있답니다. 빚은 함께 갚아나가면 되고 어차피 집 구하기 어려울 테니 오빠네 집으로 들어와서 살면서 어머님하고 동생 함께 보살피면 된답니다. 친구 부족한 사람 아닙니다. 사 년제 국립대 나와서 중소기업에 취직해서 꼬박꼬박 적금 붙는 어여쁜 아가씨예요. 키도 백육십팔에 날씬한 체형이고 하도 밝은 성격이라 인기도 많았어요. 친구 부모님도 아직 일선 현장에 계십니다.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오빠네 집사정 부모님께 얘기해봤어?
딴 건 다 얘기했는데 차마 오빠 동생과 아버지 얘기는 할 수 없었어. 결혼하고 나면 어차피 차차 알게 되는 거 아니야?
오빠랑 친구랑 결혼할 거라고 요즘 식장 보러 다닙니다. 올겨울에 결혼한다네요. 사 년간 만나오면서 양가 부모님은 종종 뵈었기 때문에 따로 상견례 없이 날짜만 뽑았답니다. 친구 부모님은 이런 사정 모르시겠죠. 친구 결혼 정말 정말 뜯어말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지랖이 넓은 건가요?
긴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정말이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 행복하게 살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말릴 방법 없을까요? 댓글입니다. 테레사 수녀 나셨네요. 봉사는 정말 필요한 오지 같은 데 찾아가서 하라고 해요. 부모 가슴에 못 박지 말고. 그 남자도 이런 참한 아가씨 만날 주제 못 되니까 지금 쇼하는 거예요. 빚도 오천인데 어디서 결혼한다는 소리가 나온답니까? 말이야 방구야. 우정이고 나발이고 사람 하나 살리는 셈치고 당장 친구 부모님께 말하세요. 올겨울? 올겨울 좋아하네. 님 친구 인생은 이제 내내 한겨울이에요. 답답하다. 동생 아픈 거? 그럴 수 있다 쳐. 원해서 그렇게 된 거 아니잖아. 아버님 별다르신 거? 평생 영향 안 받진 않겠지만 어쨌든 아버지 인생이니까 그렇다고 하자. 진짜 다른 거 다 그러려니 그래서 그렇구나 눈 감을 수 있어도 남자가 자기 여자 냅두고 다른 여자랑 주무르고 뒹굴고 하느라 오천만 원 쓴 게 용서가 되냐? 삼 년 동안 꼬박 잘했다고 사람 천성이 바뀔 것 같지. 결혼하면 마냥 좋지만은 않을 건데 남자 밖으로 도는 거 한순간이다. 거기다 과거 전적 있는 놈일수록 확률 이백 퍼센트. 나 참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 내가 여자친구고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앉아있는데 외간 여자 껴안고 주무르고 들어온 놈한테 용서라는 게 되나? 내가 너무 예민한가? 말만 한다 뿐이지 짐승이랑 다른 게 뭐여? 다른 여자 먹이고 모텔비 내느라 오천만 원 만든 거 퍽이나 갚아주고 싶겠다. 진짜 결혼은 현실이어도 솔직히 남자 하나만 보고 시집가는 여자들 아직도 많아. 그런 관점에서 저놈은 저놈 집안 제쳐두고 저놈 하나만 봐도 쓰레기다 쓰레기. 토 나온다. 저 친구 말 안 들으면 그냥 냅두고 님은 멀리 떨어지세요. 직접 겪어봐야 알지. 미친 듯이 뜯어 말려주세요. 친구 사이 갈라진다 해도 뜯어 말려야 합니다. 저 몇 년 전에 헬게이트 입성하려는 거 제 베프가 뜯어 말렸습니다. 부모님도 못 말렸어요. 짱구도 못 말려. 전 그때 콩깍지가 씌어서 친구가 너무 미워서 못된 소리 다 하고 그렇게 일방적으로 연락 끊고 철없이 굴었어요. 근데 그 전남친이랑 헤어지고 맘정리 다 하고 정신 돌아오고 나니까 제 친구가 세상에서 제일 가는 은인이 되었어요. 민망하지만 철판 깔고 연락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지금도 고맙게 생각해요. 그 이후에도 저 남친 생기면 그 친구한테 먼저 인사시키고 검사 받고 그러네요. 전 그 친구 평생을 고마워하면서 은인으로 받들고 살 거예요. 글쓰님도 정말 아니다 싶고 정말 소중한 친구면 뜯어 말리셔야 해요. 추가 글입니다. 혼자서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뾰족한 수가 없고 속상하고 답답한 마음에 글을 올렸는데 마치 내일처럼 마음 아파해 주시고 조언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댓글 하나하나 다 꼼꼼히 읽어봤습니다. 몇몇 분은 인연 끊고 살라고 하시는데 내 자신만큼이나 사랑하는 소중한 친구입니다. 특히 결혼을 하고 여자가 나이가 들면 더더욱 좁아지는 게 친구 관계인데 내 평생 끝까지 함께 가리라 의심조차 않던 친구입니다. 인연 끊으라는 말씀은 말아주세요.
베플과 여러 댓글의 조언대로 부모님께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오늘 저녁에 친구와 같이 저녁 먹기로 했는데 저녁 먹고 술 한잔 하면서 간절히 얘기해볼랍니다. 여기 댓글도 프린트해 갈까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아마 안 먹히겠죠. 그럼 내일이 토요일이니 친구 집 놀러간다는 핑계로 친구 부모님 만나 뵙고 부모님과 친구 앞에서 모든 얘기를 풀어놔 봐야겠습니다. 그래도 결혼하겠다 하면 그땐 베플님 말씀처럼 그래 네 맘대로 살아봐라. 근데 혼인신고 좀만 미루자. 이걸로 달래봐야겠어요. 전 제 우정 지키기 급급했는데 댓글 보고 이게 아니구나 싶네요. 머리채 잡히고 욕먹을 각오가 되어 있긴 합니다만 제 친구와 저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씁쓸하네요. 며칠 뒤에. 안녕하세요. 지난번 글 올리고 보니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따뜻한 조언과 질책해주셔서 감동했습니다. 글 올리고서 틈틈이 핸드폰으로 댓글 확인도 했는데 하나하나 댓글 못 올려 죄송합니다. 좋은 일도 아닌데 후기 써야 할지 망설이다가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써봅니다. 우선 지난 금요일 저녁 친구 만나서 저녁 먹고 소주 한잔 하자고 했습니다. 친구가 정색하더군요.
너 또 잔소리할 거면 나 술 안 마실래.
그래서 그런 거 아니라고 살살 달래서 소주 한잔 하러 들어갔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한 병쯤 마시고서 슬슬 얘기 꺼내는데 친구는 피식피식 웃으면서
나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뭐 어떻게든 되겠지. 지금 딱히 문제 있는 거 없잖아.
그럽니다. 자꾸 얘기를 꺼내도 귀찮아하고 잔소리로만 듣고 그 분위기에서 벌컥 화를 낼 수도 없고 때릴 수도 없고 울고불고 할 수도 없고 에라이 나도 모르겠다 싶어서 술만 먹다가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 붙잡고 하소연을 했는데 남편이 그러더군요.
지 인생 지가 사는 건데 네가 아무리 옆에서 울고불고 해도 바꿀 수 있는 거 없어. 친구 의상하지 말고 그 정도만 해둬.
솔직히 그때만 해도 그럴까 싶었습니다. 그래 이런다고 나한테 득될 게 뭐 있냐 싶기도 하고요. 토요일 주말인데 친구에게 카톡해보니 오빠랑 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재밌게 놀아라 해놓고 주말 동안 데이트하겠다 싶어서 냅뒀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여기 판에 댓글들 보면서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부모님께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이 공휴일이었죠. 마침 우리 신랑도 친구 남친도 일한다 하고 친구는 집에서 쉬고 있다길래 그럼 놀러갈게 하고 냉큼 건너갔습니다. 늦은 점심을 둘이서 차려먹고 설거지해놓고 티비 보며 수다 떨고 있으니 친구 어머님 오시더라고요. 저 왔다고 어머님이 과일 꺼내주시길래 여자 세 명이 둘러앉아 깎아먹으면서 얘기하다가 제가 이때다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한숨부터 나오네요.
어머니, 방순이 시집 간다는데 서운하시죠? 저도 시집 갈 때 우리 엄마가 괜히 서운해하고 그러시더라고요. 하면서 말을 꺼냈는데 이때 친구 이미 눈치챘는지 인상을 팍 씁니다. 친구 얼굴은 못 본 척 어머니 얼굴만 바라보고 얘기 이어갔습니다. 어머니, 근데 전 정말 방순이 좋아하는데 참 마음이 너무 아파요. 갑자기 친구가 하면서 벌떡 일어나더군요.
야!
쌩까고 하던 얘기 마저 했습니다. 낱낱이 다 얘기했습니다. 방순이가 오빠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요. 제가 알던 오빠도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방순이 애인으로 본 오빠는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여자 문제가 복잡해요. 이것은 이미 어머님도 그동안 방순이가 많이 힘들어하는 거 옆에서 보셨으니 어느 정도 아시리라 짐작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솔직히 불안해요. 근데 오빠 집 사정이 어머님이 아시는 것보다 훨씬 안 좋아요. 오빠 아버지는 감옥에 계시고 동생은 몸이 불편해요. 어머님도 편찮으세요. 오빠 앞으로 빚도 있고요. 얘기를 시작하니 저도 뭐부터 얘기할지 몰라서 횡설수설했지만 하고 싶은 얘기 다 쏟아냈습니다. 친구는 일어선 채로 절 죽일 듯이 노려보고 있었고 어머님은 여자 문제 얘기 나올 때부터 표정이 굳어지시더니 한쪽 손에 과일 집은 채로 얼어버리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마지막엔 어머님이 아예 넋을 놓으신 것 같았습니다. 얘기 다 할 동안 친구는 그냥 선 채로 노려만 보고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오히려 이렇게 다 밝혀지는 것이 자기한테도 속 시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얘기 다 하고 전 그냥 바닥만 보고 있고 어머님은 그냥 멍하게 앉아 계셨고 친구는 선 채로 한참 동안 한숨 쉬다가 자기 방으로 건너가더군요. 더 이상 내가 할 게 없는 것 같아서 어머님께 인사드리고 나왔습니다. 집에 오면서 친구한테 카톡했어요. 널 정말 아껴. 너가 불행해지는 것이 빤히 보이는데 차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는 없었어. 날 원망하고 미워해도 좋아. 나한테 욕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욕해도 돼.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너가 결혼하겠다면 그래, 그때는 진심으로 축복하고 너가 행복하길 바랄 거야. 지금 이거 쓰는데 조금 눈물 나네요. 어쨌든 친구가 읽고서 답장 없더군요. 그리고 오늘 수요일, 오늘까지 친구한테서는 연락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낮에 친구 어머님한테서 전화 왔어요. 받았더니
언제부터 알고 있었니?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 내가 이래서 살 수가 없다.
라면서 우시다가 그렇게 한참을 통화했어요. 전 그저 어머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며 묵묵히 들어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님 한참을 우시더니
우리 방순이 버리지 마라. 네가 있어주라. 버리지 마라.
하시고 끊으셨어요. 네, 제가 이 사단을 냈습니다. 아직도 제가 잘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신랑은 제 얘기를 듣고
그래, 네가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야. 수고했어.
라면서 안아주는데 울컥하더라고요. 이로써 전 제 평생 친구를 잃을지도 모르고 저 때문에 친구와 가족들은 지금 전쟁이겠죠. 가슴이 먹먹합니다. 아, 글 쓰고 확인 누르고 잠시 주방 다녀와서 보니 그 사이에도 댓글이 올라와 있네요. 토닥토닥 잘했다. 글쓴이 같은 친구가 부럽다는 응원과 칭찬 댓글에 또 푼수떼기처럼 왈칵 눈물이 납니다. 저 평소에 이미지가 차갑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어제 오늘은 그저 정수기 마냥 툭 건드려도 눈물 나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먹먹했던 가슴이 따뜻한 댓글에 해실해실 풀립니다. 익명뿐인 인터넷 게시판 이거 뭐라고 이렇게 사람을 감동시키는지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토닥토닥 잘하셨어요. 읽는데 제가 다 눈물이 나네요. 지금 당장은 모르겠지만 친구분이 꼭 글쓴이에게 고마워할 날이 올 거예요. 정말 잘하셨어요. 어머니 말씀 중에 네가 있어주라 이 부분이 마음이 참 아프네요. 친구분께 시간을 주는 게 좋을 듯해요. 친구분께 연락이 온다면 난 언제나 네 편이라는 마음이 전달되게 꼭 안아주세요. 어찌 보면 오지랖이 넓다고 생각하실 분도 많을 텐데 제가 글쓴님이어도 그랬을 것 같아요. 마음은 많이 아프지만 친구분이 현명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이래도 못 헤어진다면 친구분의 운명일지도 모르겠네요. 웬만해서 로그인까지 하면서 댓글 달지 않는데 글 남기네요. 어떻게 됐는지 궁금했어요. 잘하신 거예요. 응원해드리고 싶어요. 글 보면서 내가 이런 상황에 있을 때 님처럼 말려줄 수 있는 친구가 있을까 생각해봤어요. 지금은 서로 불편하고 마음 아픈 상황이지만 훗날엔 두 분이 웃을 수 있는 시간의 발판이 되길 빌게요. 글 읽으면서 글쓴님의 진심이 느껴져서 눈물이 났어요. 할 수 있는 것까지 다 하신 것 같아요. 이제 선택과 결정은 님 친구분의 몫이겠죠. 몇 달 뒤. 안녕하세요. 이제 제법 날씨가 선선합니다. 가을이 오나 봅니다. 후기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그래도 제가 예전에 쓴 글에 정말 생각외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마음 아파해 주셨는데 그래서 저도 어마어마하게 위로를 받았었는데 그 뒷얘기를 해드리는 것이 예의지 싶어서 글 씁니다. 친구는 한 달 넘게 연락이 없었고 저는 그저 애가 타고 마음이 아팠고 어쩌다가 만난 다른 친구들과의 자리에서도 그 친구가 온다고 하면 괜히 마음이 그래서 제가 먼저 빠지거나 안 나갔어요. 남편은 저를 안아주기도 했고
애인 잃은 거보다 더 상심이 커 보이십니다, 마눌님.
하면서 놀리기도 했고 그러다가 광복절 전날 한창 여름휴가 시즌이었죠. 남편과 둘이서 바람 쐬러 가까운 계곡 다녀온 날 늙은 몸 이끌고 오랜만에 한 물놀이에 완전 지쳐서 집에 뻗어 있는데 그 친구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린 전화였는데 오히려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군요. 친구 전화를 받으니 차분하고 좀 쌀쌀맞은 목소리로 술 한잔 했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물놀이 좀 했다고 피곤한 게 대수냐? 내 친구가 날 찾는데. 불이 나게 화장하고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본 친구는 맘고생이 심했는지 얼굴이 시커멓게 보였습니다. 꼬치구이 하나 시켜놓고 마주 앉은 우리는 말 한마디 못하고 있었고 소주 한잔 들이키고 친구는 갑자기 끄끄 울더군요. 옆자리로 옮겨 앉아서 한참 안아줬습니다. 제 어깨가 축축하게 젖을 만큼 한참을 한참을 울다가 좀 진정되었는지 한숨을 푹 쉬더니 친구가 하는 말이
너가 너무 보고 싶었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라는데 저도 그때 눈물이 왈칵 나더라고요. 그렇게 또 둘이 손잡고 울었습니다. 그리고 좀 진정되고 얘기 들었습니다. 친구 집은 예상대로 전쟁이었다더군요. 엄마와 아빠는 친구에게 훈계하기도 하고 소리 지르고 욕하기도 하고 손잡고 달래기도 하고 아프시다고 끙끙 앓기도 하고 부모님 그러시는 거 보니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 건가 싶어 미칠 것 같더래요. 그래서 오빠한테 안 되겠다고 헤어지자고 했답니다. 오빠가 처음에는
그래, 내가 못나서 미안하다. 헤어지자.
라고 했는데 그러고 일주일쯤 지나서 오빠가 매일같이 집으로 찾아오더랍니다.
나 도저히 너 없이 살아갈 자신이 없어. 예전에는 내가 못나서 결혼은 꿈도 못 꿨는데 너가 있어서 내가 이제 살아갈 목표가 생겼는데 너가 사라지면 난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니?
라며 애걸복걸했고 오빠는 친구 집에 나름대로 지극정성을 다했대요. 이야기하자면 길지만 간추려 얘기하자면 오빠가 한 달 내내 매일같이 집으로 꾸역꾸역 찾아오면서 오면 인사만 꾸벅하고 과일박스 놓고 가고 책 놓고 가고 꽃도 놓고 가고 미역이나 북어 말린 거 이런 것도 놓고 가고 문 안 열어주면 집 앞에다가 놓고서 가고 친구 어머니가 치를 떨며 싫어하셨다는데 아버지는 불러와라 얘기라도 해보자 해서 얘기했답니다. 어머니가 집에서 밥 차려주기도 싫다고 꼴도 보기 싫다고 해서 밖에서 아버지랑 친구랑 오빠랑 세 명이서 저녁을 먹었대요. 그러고 있다 보니 어머니도 궁금은 하셨는지 뒤늦게 오시더랍니다. 어쨌든 오빠 얘기는 이거였습니다.
얼마나 제가 보기 싫고 마음에 안 차실지 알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문제들을 해결 중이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빚도 올해 천만 원 가까이 갚아나가고 있고 이자를 줄이기 위해 노력했어요. 가진 것이 없어서 어머니와 함께 살기 시작해야겠지만 저희 집이 주택인데 따로 작은 별채가 있습니다. 별채에서 시작하면서 최대한 방순이가 신경 쓰이지 않게 하겠습니다. 동생은 솔직히 지금까지 살아준 것만으로도 장하고 고마워요. 동생은 저희 어머니가 가져가야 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면서 자기 입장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것을 어필하더래요. 그리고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오히려 어머니 아버지는 더 펄펄 뛰었답니다.
저런 놈한테 시집가고 싶으면 그냥 집에서 나가라.
그리고 친구는 정말로 집에서 나왔습니다.
오빠가 우리 집에 그렇게 해주는 거 그 심약한 사람이 그리 해준 것만으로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해. 오빠로서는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준 셈이니까 이제는 내가 오빠 편이 되어줘야 해.
그래서 나왔는데 심적으로 너무 힘들고 외롭더래요. 그래서 제가 너무 보고 싶었답니다. 여기까지가 그동안의 얘기고요. 내일 친구는 웨딩 촬영을 합니다. 돈을 아끼려고 셀프 촬영을 하는데 제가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친구는 배시시 웃으면서 그러더군요.
너가 어떤 마음으로 날 말렸는지 알아. 나라도 아마 그랬을 거야. 도시락 싸들고 다니며 뜯어 말렸겠지. 그렇지만 내가 선택한 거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든 절대로 널 원망하거나 후회하지 않을게. 진짜 약속할게.
저 눈물을 머금고 친구의 앞날을 축복해주기로 했습니다. 부디 친구 인생이 뻔한 삼류 스토리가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소박한 것에도 행복할 수 있는 이쁜 인생이 되기를, 친구 결혼식 날 친구 부모님이 못 이기는 척 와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속 시원한 후기를 기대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후기여서 죄송스럽네요. 그렇지만 힘든 출발인 줄 알면서도 웃으면서 시작하는 친구에게 모진 질타보다는 축복해줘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댓글입니다. 결국엔 결혼해서 집안하고 등 돌리고 차라리 몇 년 돈을 좀 벌어서 결혼하겠다 하면 될 것을 결혼이 뭐가 급해서. 처음 올라올 때부터 봤었는데 왜 결혼을 빨리 하려는지 이해가 질 않네요. 집안부터 별로 좋지도 않았는데 넉넉하게 모아서 친구분 부모님 설득하는 게 어려웠을까란 생각이 자꾸 맴돕니다. 님과 친구분도 멀어지게 될 거예요. 그 남자가 제정신으로 올바른 사람이라면 집 나온 친구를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서 부모님 허락을 받을 거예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한 달간 친구 집에 지극정성이었다면 말이죠. 그 남자 입장에서 왜 친구분을 놓지 못할까요? 사랑도 있겠죠. 하지만 중간에 바람도 피워봤고 집에 아픈 동생도 있고 아버지가 왜 별을 다셨는지는 모르겠으나 친구분은 모든 걸 본인이 사랑으로 극복하려고 결심했으니 남자는 좋죠. 자기 집에 대한 책임을 마누라에게 전가시킬 수 있으니. 보통의 경우도 남자들 결혼하고 나면 없는 효심도 생기고 부인을 볶아서 대리효도 많이 하잖아요. 제 아는 사람도 시동생이 몸이 불편한데 그 집은 시댁에서 노후보장 자금까지 마련되었지만 말도 못해요. 힘도 얼마나 센지. 몸은 어른이고 마음이 아이인데 완전 순수한 아이는 아니더라고요. 제가 님과 친구가 멀어질 거라고 하는 건 좋은 얘기도 세 번 네 번 들으면 듣기 싫잖아요. 분명 친구분 사는 얘기 듣게 되면 님 정신건강에 나빠지는 일도 생길 거예요. 마음은 애틋하지만 결국은 친구 관계도 끝나게 되었어요. 글쎄요. 행복을 빌어주기보다는 아래 글처럼 당분간 혼인신고, 피임이나 철저히 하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댁 시동생이 앓고 있는 병 유전성은 아니었으면 합니다. 제가 말한 케이스의 집은 이 대 걸러 한 명씩 그렇더라고요.
한 달을 못 참고 결혼한다는 것 자체가 자신이 없는 거예요. 둘 다 그래서 결혼하면 나아지겠지. 결혼하면 부모님도 괜찮아지시겠지. 결혼하면 이 생각에 결혼하는 건데 부모 마음에 대못박고 하는 결혼이 과연 어떨까 모르겠네. 남들이 다 아니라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 자기가 아는 자기만의 이유로 결혼하는 사람들 그 이유 얼마나 가는지도 모르지. 그러니 나중에 무슨 일이 있어도 부모님한테 이야기를 하나 친구한테 이야기를 하나 결국 속병 앓으며 꾸역꾸역 참으며 살던가 아니면 빵 터지거나 둘 중 하나인데 님은 친구로서 하실 일은 다 하신 것 같네요. 정말 앞으로의 선택은 다 그 친구분이 하셔야 할 거예요. 단지 걱정은 무슨 일 생기기만 하면 님한테 하소연 다 할 듯하네요. 이제 주변에 남은 사람이라곤 님뿐이니까. 그때마다 중립을 잘 지키시고 친구분한테 안 끌려가도록 하세요. 하소연하기 시작하면 나중엔 원망도 님에게 쏟아부을지 몰라요. 부모님이랑 떨어지게 된 것도 님 탓할지도 모르니까 친구분 응원은 뒤에서 하시고 앞에선 내색 마세요. 다독이는 거 적절하게. 님도 가정이 있으시니 가정에 더 충실하시고 친구분은 가끔 만나시는 걸로 해요. 다른 사람들이랑 다 같이. 몇 년 뒤. 지난 오 년간 현실은 그 어떤 드라마 영화보다 가혹했어요. 그리고 둘이 헤어졌어요. 후기 딱 한마디만 쓸게요. 절대 부모님 가슴에 대못치는 결혼 하지 마세요. 다 잃어요. 당신이 누군가를 고쳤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엄청난 오산이고 자만입니다. 남보다 당신 스스로를 먼저 사랑하세요. 친구는 남편하고 헤어진 지 좀 되었는데 저한테도 연락 안 해요. 연말에 문득 친구 생각이 나서 씁쓸해하다가 옛날 판에 글 쓴 생각이 나서 와보았습니다. 꼭 스스로를 먼저 사랑하시고 행복하세요. 댓글입니다. 와, 진짜 역대급으로 짧지만 강렬한 후기네요. 쓴이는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혹독하게 대가 치르셨군요. 그래도 그 친구분은 쓴이 같은 친구가 있어 다행입니다. 그 친구분이 하루빨리 자신과 자신을 생각하는 부모님과 쓴이를 위해서라도 다시 힘내길 바랍니다. 남의 일 같지 않아요. 저도 아무것도 모르던 어린 시절에 정말 거지 같은 놈을 만나 결혼했었는데 그때 아버지는 저를 다시 안아보겠다고 하셨고 고모는 매일 도시락을 싸와서 말렸어요. 비유가 아니라 정말 실제로 음식을 매일 싸서 그 먼 우리 집까지 기차 타고 버스 타고 매일매일 와서 말렸어요. 고모도 너무 힘든 결혼 생활 하신 분이라 근데 그때는 그게 고모의 쓸데없는 오지랖 같고 짜증나고 귀찮고 진짜 고모는 사람 보는 눈도 없어. 내가 얼마든지 잘해서 우리 정말 잘 살 수 있는데 왜 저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제가 얼마나 멍청했었는지 깨달았을 땐 이미 혼자 몸으로 아이 껴안은 이혼녀가 되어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때라도 깨달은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판에 글 보면 내 전남편보다 더한 쓰레기와 살면서도 아이는 자꾸자꾸 낳고 점점 더 헤어나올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글쓰님의 친구도 그래도 다행이에요. 그렇게 살면서 잘못된 건지 구분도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나마 헤어졌으니.
글쓰님에게 연락을 못하는 건 부끄럽고 미안해서일 수도 있어요. 언젠가 연락이 옵니다. 철이 들수록 나한테 쓴소리 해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걸 알게 되니까요. 썰닭입니다. 진정한 친구란 무엇일까요? 무조건 내 편이 되어주는 친구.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 바로 잡아주는 친구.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일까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죠. 저도 강남에서 살고 싶습니다.
뭐야, 그게 소감이야?
어, 그럼 너가 해.
이상해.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친구 따라 강남 가는데 저는 청담동에 살고 싶어요.
엥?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어디에 살던 뭐가 중요해? 아, 대치동에 살고 싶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